액션! 진선미를 사랑하고 이름 부르는 걸 사랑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옛날에 그 포미닛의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자, 이름이 뭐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우리의 지금 스승이라는 분이 계시죠? 진정 스승님. 저도 오늘, 오늘 제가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또 하루에 세 편씩 올라오거든요. 보통 팔 분에서 십이 분 정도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세 개를 다 보면 한 삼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지금 칠천육백 강을 돌파를 하고 있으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진짜. 이 칠천육백 강을 그 마, 말을 했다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것을 유튜브라는 곳에 이렇게 업로드를 시켰다라는 것. 지금 구독자 수는 사만 오천육백 명 정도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바보나라 바보도사의 지금 바보도사의 그 구독자 수는 만 육천구백팔십 명이에요. 그러니까는 거의 두 배가 넘는 수준이죠. 어마어마합니다. 바보도사의 영상은요, 이천육백 개가 현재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세 배 정도로 올렸고, 진정 스승님은 한 이천십이 년도, 이천십이 년도부터 올렸, 업로드를 시켰기 때문에 제가 바보도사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찌됐든 바보도사가 조금 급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렇게 틈새에 자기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찌됐든 저는 바보다, 바보도사는요, 항상 영상의 끝부분에 그 전화번호를, 전화번호를 꼭 올려놔요. 그래서 이 제가 올린 영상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라는 거예요. 이 전화번호 올려, 올린다라는 건 내가 얘기한 거에 대한 리폼을 받겠다. 한마디로 마사지를 받겠다. 잘한 건 잘한 거대로, 못한 건 못한 거대로. 근데 진정 스승님의 영상들의 댓글을 보면요, 댓글을 달 수 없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 또한, 전화번호 또한 없어요. 그래서 그 뒤에 정보란, 그 유튜브 채널에 보면 정보란이 있거든요. 그 정보를 눌러보면은 보통 그 유튜브 채널을 만든 사람의 그런 저 설명이 들어가요. 왜 이 채널을 만들었고, 자기랑 더 얘기하고 싶은 사람은 뭐 인스타나 뭐 에스엔에스 주소나 그런 거 올렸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오로지 뭐 공이 번호로 된, 공이 번호로 된 해서 여기를 딱 하면은 일단 뭐 참가비를 얼마를 내고, 참가비가 이십만 원인가 그래요. 참가비를 내고 뭐 어디에 이렇게 무슨 데서 이렇게 강연하는 거에 와서 질문을 하라, 이런 식으로 해서 신기한 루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정법 공부를 오 년간 한 이 바보도사가 드디어 진정 스승님과 정법 가족팀한테 오늘 딱 하나만 물으려고 합니다. 바로 진정 스승님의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laughs> 전화번호까지는 묻지 않겠습니다. 허경영 총재는 하루에도 천통을 받느냐고 바쁘다고 하니까요. 저 바보도사 또한 전화가 전국 전 세계에서 오기 때문에 전화번호까지는 물어보진 않겠지만 이름이 정말 궁금해요. 몇 년생인지, 생년, 생년까지, 생년, 생년, 그 다음에 이름이 무엇인지. 아, 요 정도는 되게 궁금합니다. 그 사투리를 쓰시는 걸로 봐서는 저쪽 경상도 쪽에서 태어나신 거 이렇게 공부를 하신 걸로 아는데, 제가 아는 정보는요, 신불산에서 뭐 십칠 년 동안 쓰레기를 주시면서 돌을 닦았다라고 했는데, 자, 아주 좋습니다. 신불산에서 십칠 년 동안 돌을 닦았다고 하니 얼마나 사람이 신비스럽고 하는 말이 족족이 다 정법처럼 들리겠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바보도사는 조금 더 파들어가 봤습니다. 바보도사답게 한자로 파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정법을 외치시는 진정 스승님. 네. 그래서 이름을 왜 안 가르쳐 줄까? 그 이름에는요, 여러분, 이름을 알게 되면 우리나라는요, 그 호구조사가 들어갑니다. 호구조사. 예. 옛날에 강증산이라는 분도 돌을 닦고서 고향에 갔더니 별명이 만약에 똥파리였어요. 야, 똥파라 하는 바람에 도 닦은 게 다 숲으로 돌아갔다라는 말이 있죠. 예수도, 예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도 자기네 지역구에서 고향에서 설파를 한 게 아니라 조금 자기가 태어나서 자라고 그런 거에 대해서 모르는 그런 신, 몰라야 돼요. 그래야지 하는 말 모든 게 다 신비스럽습니다. 예, 부처도 마찬가지로 시타르트, 시타르타도 자기가 살고 있던 왕국에서 벗어나가지고 설파를 했죠. 이상하게 그런 자기가 사는 곳과 자기가 태어난 곳, 자기가 자란 곳의 환경에서 초월해가지고 그 지역구를 벗어나서 자신의 뜻을 펼칩니다. 좋습니다. 네, 자기가 깨달은 것을 꼭 자기의 지역구에서만 펼치라는 법이 없겠죠. 근데 여러분, 여기에는 가장 중요한 그 원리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자, 일단 초월의 초월. 이름을 이렇게 만인한테 공표하지 않는 건요, 자기의 능력 이상의 것, 혹은 자기가 있는 그대로를 보아달라 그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가 이름은요, 한마디로 과거입니다. 과거. 자기가 깨닫지 못했던 때의 그런 환경과 자기의 그 질량, 예. 그거를 넘어, 자기가 넘어섰기 때문에, 초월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름을 밝히지 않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자, 지금 어, 오늘도 그 뉴스 세븐에서 많은 그런 깨달았다고 하는 분들이 계속해서 그 신락 같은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다 까발려지고 있죠. 그렇게 되다 보면은 사람들이 그동안에 이 사람한테 얼마나 어, 정성을 쏟고 매회 이십만 원씩 돈 내고 입도비 육십만 원씩 내고 정법가족에 어, 돈, 뭐 천도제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 돈을 갖다 바치면서 이렇게 스승님의 말씀을 따랐던 사람들이 나중에 얼마나 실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실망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이름 정도는, 네, 이름 정도는 좀 얘기해 주십사 하고 이 바보도사가 올리는 겁니다. 참고로 이 바보도사의 이름은요, 바로 조영진입니다. 어, 전화번호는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이에요. 예. 초월하다라는 이 한자를 풀어보면요, 이거는 소개할 소자예요. 예. 이거는 달릴 주자죠. 무엇인가 진행하고 나갈 때 자기를 소개를 하고서 하는 것과 자기를 그냥 신불산에서 십칠 년 수행했다고 하, 하는 것과는 천지차이예요. 그냥 신불산에서 십칠 년 수행했다고 하면은 자기가 뭐, 어, 뭐, 개똥이 엄마, 소똥이 아빠한테 태어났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신불산 출신이다. 아, 아주 끝내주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에너지보다 더 뻥튀기 되어서 자기의 그 질량보다 더 초월해가지고 사람들이 믿을 수가 있어요. 이걸 카리스마라고도 하고 이거를 그 뭐라 그럴까? 트럼, 뭐, 뭐라고 그럴까요? 예, 그럼 뭐, 후, 후광? 후, 후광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월자는요, 이것도 초월하다는 뜻이에요. Overpass. Leap over는 뛰어넘다. 한마디로 이 자기의 이름을 계속해서 밝히지 않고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돈을 걷어들인 다음에 그 사용처를 투명하지 않게 않으면 이름을 안 밝히는 그 속내가 나중에 금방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정 스승님, 혹시 정법 가족들 이 영상을 이제 보게 될 텐데요. 스승님한테 이름을 한번 물어보세요. 예, 과거에 어차피 똥밭에서 꽃이 피는 거잖아요. 그 많은 우여곡절을 겪은 분이 스승이 될 확률이 큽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금수저가 스승 될 확률은 적겠죠. 예, 진정 스승님은 어렸을 때부터 고아로 태어나가지고 고생을 엄청 많이 한 걸로 아는데요. 이름을 떳떳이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그게 이 바보도사의 진정 스승님한테 대한 어, 하나의 청입니다. 하하하. 자, 바보나라는요, 바로 모든 것을 바로 봅니다. 진정 스승님뿐만이 아니라 허경영 총재, 뭐, 뭐 칼도령, 산신보살 신보배, 그 다음에 유명한 유튜버들 김세의 작가까지, 뭐 자운성가 모든 걸 이렇게 바로 보고 있는데요. 경기도 성남시 신흥 사일구 번지 성산시티 건물 일 층에 본부를 두고 있고요. 바보도사의 직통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입니다.
신비감 있게 많은 것을 깨달은 것을 설파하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인류한테 올바른 빛을 전해준다면 너무 좋죠. 근데 신비스러움으로 무엇인가를 유인해서 어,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돈을 받아 챙기고, 그 다음에 과거에 그런 사기꾼들이나 그런 종교에서 썩어빠진 종교인들이 했던 그런 것을 되풀이하지 않으려면요, 자기가 지금 전진하고 성장하고 있을 때 하나하나씩 공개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바로 보는 사람들의 모임에 오셔서 여러분이 수행하고 여러분이 나아가려는 그런 아름다운 방향에 여러분도 함께 같이 벽돌을 쌓고 또 돋보기를 들여다보고 같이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